사업의 성과평가라기보다는 사업을 얼마나 잘 준비했고 적절하게 잘 이루어졌느냐의 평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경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인구 감소 설명할 필요도 없을 만큼, 그래도 인구 감소를 넘어서 지방 소멸을 이야기할 만큼 전 세계적인 아주 심각한 문제가 우리나라가 직면한 문제에서 이루어졌고, 특별법이 이루어졌고, 거기에 따라 사업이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연구를 하게 되었고, 충남 차원에서도 한번 진단해보자는 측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본 연구는 저희가 인구 감소 연구가 상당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비슷한 관점에서 하고 있는 국토연구원과 협력해서 같이 연구를 좀 시행을 했고, 또 같이 행사도 하고 그렇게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인구 감소는 0.7278, 0.68까지 떨어지고 이런 숫자에서 이미 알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인구의 총량의 문제도 있지만 인구의 구조의 문제, 속도의 문제, 감소 속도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함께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고, 전 세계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또 숫자가 의미하는 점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 우리나라 차원에서 보면 서울은 출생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런 데 비해서 이제 지방의 도시는 오히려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지방의 문제이기도 하고 또 서울의 약간의 책임도 있는 문제도 있고 국가적인 측면의 문제가 있는 이런 적인 측면에서 이루어졌고, 이에 따라서 법이 만들어졌고 매년 1조 원 정도의 사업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충남의 9개 시군의 경우도 적게는 한 100억, 많게는 200, 300억을 받는 경우가 해마다 조금씩 차이를 있지만 계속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평가하는 부분입니다. 실질적으로 사업이 충남의 9개 시군에 지금 4차년도 동안 이루어지는 단계에서 75개의 사업이 있습니다. 9개 시군에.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사업의 경우는 한 시군당 적게는 7개, 많게는 12개 이렇게 사업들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사업에 이루어지는 장소도 읍지역, 면지역, 동지역으로 봤을 때 면지역의 사업이 상당 부분 많아요. 면지역의 인구 문제가 가장 심각하게 많기 때문에 면지역의 사업이 많이 이루어지는 것은 사실인 것 같은데, 또 인구가 감소하는 차원에서 도시나 공간적인 측면에서는 거점 이야기, 또 네트워크 이야기, 이런 이야기, 모빌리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상태에서 상대적으로 인구가 감소하는 면지역의 소멸에 가까운 지역에 많은 투자를 해야 되느냐에도 의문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면지역의 사업이 많은데 이것을 어떻게 바라볼 거냐도 솔직히 근본적인 시각과 관점에 따라 가지고 많은 차이를 나타내는 것이 현실이고요. 실질적으로 사업 기간을 보면 한 3년 정도 추진하는 사업들이 많습니다.
짧게는 1년도 있고 3년 정도 사업이 굉장히 많고, 또 실질적으로 예산을 보면 한 사업당 17억 정도예요. 여기도 또 논란이 많습니다. 한 사업당 한 17억 투자해가지고 무슨 그렇게 큰 효과를 가져올 거냐, 이런 논의부터 시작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인구 감소 사업이 맞나 이런 이야기, 또 인구 감소 사업을 하는 75개 사업 중에서 그 시군이 직접 시행하는 사업이 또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또 시군의 그만큼 역량과 가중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적절한가 또 이런 논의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인구 감소 사업이다 보니까 분야가 굉장히 많아요. 모두 인구하고 관련 없는 사업이 없을 만큼 다양한 측면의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화관광 쪽의 사업이 너무 많아요. 상주 인구를 증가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인정해서 그런지 몰라도, 또 최근에 생활인구가 너무 강조돼서 그런지 몰라도 그 관광 사업이 많은데 이것도 적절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형적인 인구의 이야기, 주거 이야기는 또 생각외로 조금 상대적으로는 적은 편이고, 또 인구 문제가 한 문제가 아니고 융복합의 문제이기 때문에 단편적인 사업보다는 융복합적인 사업을 하라고 많이 권장을 하는데 생각외로 쉽지는 않잖아요. 융복합적으로 같이 하는. 그러다 보니까 정부 정책하고 정부가 푸시하는 거하고 다르게 융복합 사업은 오히려 또 적은 것이 또 현실이고요. 이런 측면에서 사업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측면을 봤을 때 좀 의미가 있는지, 또 어떤 문제점이 잠재되어 있는지 이런 걸 함께 생각해 보자는 차원에서 충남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75개 사업을 이렇게 좀 분석을 해봤던 내용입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단계에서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업이 종료된 사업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사업을 평가하는 것은 사업이 적절하게 기획이 잘 됐고 인구 감소의 목적을 잘 성격을 발휘할 수 있고 또 입지가 사업이 적절한 입지에 잘 이루어졌는지 이 부분을 저희가 평가하자는 부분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평가 지표를 선행연구나 여러 가지를 바탕으로 9개 정도 추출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인구 계획은 보면 5년으로 종합적으로 계획하는 수립이 있고 매년 수립하는 계획이 있어요. 근데 급하게 추진하다 보니까 5년 수립한 계획과 매년 수립하는 계획이 정합성이 너무 떨어져요. 그때그때 막 하다 보니까 5년에 기본적으로 잘 담지 않고 1년 단위로 추진하는 문제점도 있어서 5년 계획과의 정합성이 잘 돼 있는지, 그리고 해당 사업이 시군의 특성을 잘 반영하고 있는 사업인지, 세 번째는 인구의 근본적인 목적인 정주인구를 증가시키는 목적의 사업인지, 경우에 따라 생활인구를 증가시키는 사업인지, 그리고 또 일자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자리에 관련되는 사업인지, 그리고 도시 측면에서 보면 요즘 인구가 감소하다 보니까 컴팩트 네트워크 도시, 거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타나는데 본 사업이 그런 데에 도시를 만드는데 긍정적인 작용을 하고 있는 사업인지, 그리고 융복합 사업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데 내용적으로 융복합인지 인구 감소의 문제가 하나의 시군의 문제는 아니고 인접한 시군과의 같이 해결할 문제의 성격도 많은데 인접 시군과 연결할 수 있는 사업인지 이런 9개 지표에 대해서 저희가 선정했고 해당 사업들이 어떤 지표에 충실하고 있고 또 균형을 맞추고 있고 효과를 높은지 이런 게 대한 평가를 하기 위해서 9개 평가 지표를 선정했고 여기에 따라서 저희가 9개 평가 지표 중에서 전문가한테 어떤 지표가 좀 좋다고 생각하냐, 중요하다고 생각했냐, 영향력을 많이 발휘하고 있느냐 했을 때 정주인구하고 일자리를 좀 강하게 해야지 근본적인 인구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 이런 의견도 주셨던 부분들이고 이 지표를 가지고 평가한 내용입니다. 앞에서 9개 말씀드렸던 내용이 방갈로 1번부터 방갈로 9번부터고 각각의 시군별로 사업을 다 분석을 했는데 여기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각각의 시군이 자기들 사업을 자가 모니터링을 할 때 참조할 수 있는 정도면 될 것 같아서 오늘 발표 때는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9개 시군의 자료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분석을 했고 그런 과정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구 사업의 근본적인 목적에 맞는 사업이냐, 융복합 사업을 잘하고 있느냐, 건강한 도시 발전을 만들기 위해 거점 형성 사업이냐, 시군 간 연계가 잘 되냐 이렇게 봤을 때는 당초 목표와 방향에 비해서 너무나 단편적으로 이루어지는 성격이 강해서 그런 거를 조금 아쉬운 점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은 저희가 이제 그러면 실질적으로 사업을 유도를 할 때 어떤 사업을 유도를 해야지 사업의 효율성이 높아지느냐를 가지고 보기 위해서 79개 사업을 분석해 보니까 이런 성향의 사업들이 사업 효율성이 높다고 저희가 좀 분석하는 정도의 평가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사업의 종류에 따라 가지고 사업의 규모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사업이 1년 단위로 끝날 수도 있고 길게 갈 수도 있는데 적어도 한 2년 정도의 사업이 여러 가지 측면에 75개 사업만 분석해 보면 사업 기간이 한 2년 정도의 사업 효과가 좀 큰 거로 나타났고요. 실질적으로 해마다 사업을 했는데 4차 년도까지 사업을 했는데 2024년에 선정한 사업들이 상당히 사업 선정이 잘 됐고 효과도 좋고 뚜렷하고 성격도 명확하다고 나타났습니다. 아마 2022년, 23년간에 공무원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학습이 좀 되어서 24년에 약간의 좀 그런 사업 성격이 많이 발굴된 거로 이해를 하고 있고요. 가장 큰 내용들은 이제 분야별로 봤을 때 사업 효과가 아까 말씀드린 융복합 사업 이런 거 부분에서는 거의 나타나지 않고 있고 많지 않고, 특히 이제 거점을 만들고 인구가 감소할 때 거점 만들고 인구의 활력을 높이기 위해서 활동을 높이기 위해서 네트워크 교통이 굉장히 중요한데 교통 관련 사업이 크게 없어요.
근데 교통 관련 사업이 있긴 있는데 효과는 되게 좋다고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우리가 한정적으로 관광이라든지 거주 입종뿐만 아니라 교통 모빌리티 관련 사업도 좀 많이 발굴해야지 실질적으로 지역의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되어지고 있고요. 아까 지역별로 봤을 때는 면 지역의 사업이 대부분 몰려 있었는데 사업이 효과적인 측면에서는 동지역이나 읍지역이 더 높은 걸로 나타나서 이게 근본적으로 면 지역에 너무 많은 사업을 투자하는 것이 적절한지는 솔직히 조금 근본적인 고민을 해야 될 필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의 특성상으로 어떤 사업이 효율성을 높이냐 낮겠냐 영향을 주는가를 봤을 때 관계성이 많은 것이 언제 사업을 추진했고 분야가 어떤 사업이고 지역이 어디에 투영된 사업이냐에 따라 가지고 사업 효과의 차이가 굉장히 커서 그런 측면에서 사업의 입지를 결정할 때 많은 좀 고려할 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평가 항목을 바탕으로 계량적으로 산출한 항목에 대해서도 비슷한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고, 실질적으로 9개의 평가 영역으로 나누어 봤을 때도 비슷한 현상으로 사업의 기간이라든지 사업의 유형이라든지 어떤 지역에 추진되느냐에 따라서 많은 차이를 나타내고 있어서 그런 측면을 좀 강하게 봐야 된다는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분석한 내용을 조금 생략하도록 하고요. 또 한 가지 특징적인 건데, 제가 9개 시군이 있는데 9개 시군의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총괄적으로 봤을 때 어느 시군이 사업을 잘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봤습니다. 약간 예민한 자료일 수는 있는데 그냥 총량만 설명을 드리면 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보령, 금산, 예산이 사업이 비교적 잘 된다고 했어요. 근데 특이하게 금산이 2022년에 좋은 평가를 받았던 사업인데 그래서 정부 사업을 많이 받았던 데고, 예산이 재작년, 보령이 작년 우수 사업이었어요. 근데 세 개가 이상하게 또 저희는 사업의 평가 결과가 국가 간 사업 평가 결과가 조금 불만도 많았는데 제가 해도 비슷하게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그런 측면에서 좀 생각할 측면이 많고, 각각의 시군별로 9개 평가 지표별로 어디에 초점을 두고 어디가 좀 부족한지도 봤는데, 이거는 총량이기 때문에 판단하기는 어렵고, 앞에 빠르게 지나간 데 보면 사업별로 이렇게 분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하면서 자기 사업들, 선정한 사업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떤 점이 부족한지를 한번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제가 자료를 제시를 했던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는 인구 감소 사업이 인구 감소 성격을 잘 반영하고 도시의 건강한 발전과 인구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사업을 잘 추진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측면에서 실제로 사업이 그렇게 선정되었는지, 입지가 그렇게 선정되었는지, 사업이 그렇게 잘 구성되었는지를 주로 평가하는 부분이었고, 생각 외로는 9개 지표를 평가해 본 결과 생각보다는 우려했던 것보다는 잘 되고 있었습니다. 한쪽의 목적을 맞춰서 잘 되고 있는데 너무나 좀 특수한 사업 같은 경우는 인구 사업이 맞나?
시군의 현안 사업이지 않느냐, 인구 사업의 효과는 발휘하기 힘들지 않느냐, 이런 사업들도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기보다 세부 내용은 시군에서 봐야 될 것 같아서 좀 예민한 내용이 있어서 생략하도록 하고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사전 단계에서 사업이 잘 선정됐냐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국가에서 평가 우수 등급을 받아야지 그래도 한 200억 정도 사업비를 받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한 70억, 80억 밖에 사업비를 못 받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연구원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계획서를 잘 작성하게 도와주는 방법인데, 그런 계획서의 평가 지표가 이렇게 점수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를 통해서 각각의 평가를 할 때 어떻게 어떤 측면에서 평가 요소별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우리 계획이 촘촘하게 세밀하게 잘 되어 있는지를 나중에 평가 계획서를, 투자 계획서를 작성할 때부터 투자 계획서를 행안부에 제출할 때 이런 항목들이 잘 되어 있는가를 가지고 저희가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가능하면 시군에서 활용할 수 있고 도가 컨설팅할 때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매뉴얼을 만들었다는 측면에서 약간 실질적인 도움을 주려고 노력했다는 측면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